안녕하십니까. 팔월 둘째 주 월요일 대전경찰 DPN 뉴스 김은희 경장.
이재현 경장입니다.
대전경찰은 아동 등이 실종되었을 때를 미리 대비해 경찰에 아동 등의 지문과 얼굴 사진, 기타 신상 정보를 등록하여 실종 시 등록된 자료를 활용하는 실종 아동 등 예방사전 등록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사전 등록제는 만 십사 세 미만, 아동, 지적, 자폐성, 정신장애 등이 대상이며 부모가 등본을 지참하여 가까운 경찰서 여성청소년계나 지구대, 파출소 등을 방문 시 등록 가능하고 인터넷 안전드림 홈페이지에서 사전 등록할 경우에는 경찰서나 지구대에서 지문 등록만 하면 됩니다. 대전 등 육 개 특별시 광역시에서는 어린이집과 유치원 등을 직접 현장 방문해 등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또한 사전 등록 정보는 아동 연령이 십사 세에 도달하면 자동 폐기되고 보호자의 요청에도 폐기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DPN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